안녕하세요, 회안입니다. 지금은 목요일 밤이고 저는 퇴근을 하고 이렇게 팩을 하고 있는데요. 일요일에 리듬체조 아마추어 대회가 있는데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는 내일 올라가기로 했거든요. 지금 짐을 싸고 있는데요. 리듬체조 대회 브이로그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치어리딩 대회는 나가봤는데 리듬체조 대회는 처음이거든요. 근데 뭔가 준비물이 비슷한 것 같아요. 첫 대회라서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요거 리듬체조 복 대회 때 입을 의상입니다. 의상을 먼저 챙겨야지. 발레 레오타드 형식으로 생겼어요. 이거는 기본 레오타드인데 안에 입을 수도 있고 안 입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혹시 모르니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브라탑이에요. 이거를 속에 입을지 아니면 아까 그 레오타드를 입을지 고민이 좀 되는데 일단은 둘 다 챙기도록 할게요. 근데 아마 레오타드가 화장실 가기 불편해가지고 저는 브라탑 입을 것 같긴 해요. 예상. 근데 혹시 모르니까. 얘는 발레 타이즈예요. 리듬체조 타이즈를 어디서 구매한지 모르다가 한 며칠 전에 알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시켰을 때 대회 날까지 오지 않을 것 같아서 발레 타이즈를 그냥 신기로 결정을 했어요. 사실 안 신어도 돼요. 근데 저는 뭔가 이런 걸 할 때 맨다리보다는 다리에 뭔가 이렇게 타이즈처럼 천이 있어야지 더 동작이 잘 나오는 느낌이고, 마찰력? 다리 마찰력. 피부가 약한 건지 모르겠는데 다리에 막 여기저기 쓸리고 마찰력 같은 게 있으면은 아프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천으로 다리 정도는 감싸는 걸 좋아해요. 근데 팔은 그냥 맨팔이 좋아요. 이거는 니플 패치. 이게 브라탑에 캡이 없어가지고 니플 패치를 따로 붙이고 합니다. 그냥 입어보니까 젖꼭지 색깔까지 다 티가 나더라고요. 의상이 흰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거를 챙길게요. 이거는 머리 장식이에요. 초점이 잡혔는지 안 잡혔는지 모르겠네. 듀리린. 모르겠어요. 대충 보세요. 네, 머리 장식이고 치어리딩 할 때 썼던 건데 음, 이번 의상이랑 뭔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듬체조 슈즈, 이거는 필수로 착용을 해야 한다고 해서 꼭 챙겨야 해요. 요거 반창고인데 제가 발볼이 없어갖고 슈즈가 자꾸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테이핑을 좀 하려고 챙겼어요. 살구색 챙기려고 했었는데 까먹고 제가 못 샀어요. 머리망.
그냥 묶으면 자꾸 풀려가지고 머리망 되게 더 촘촘하고 리본도 없는 그런 망이 있긴 한데 일단 못 구했고요. 그리고 사러 갔을 때 이거밖에 없었어. 근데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리본이랑 의상이랑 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냥 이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실핀 필수품. 머리가 한 가닥이라도 흘러내린다면 그게 참 거슬린단 말이에요. 이게 뭐 요런 데 흘러내리면 괜찮은데 뭐 애매하게 요런 데 흘러내려봐. 그러면은 굉장히 그 거슬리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동작을 망칠 순 없어. 그렇기 때문에 실핀은 낭낭하게 많이 챙겨줍니다. 머리끈을 챙길게요. 이거는 일회용인데 이거 사실 제가 구했어야 되는데 까먹고 지금까지 안 사다가 오늘 퇴근하면서 저희 센터에서 몇 개 가져왔어요. <laughs> 선생님이 이거 보실 수도 있는데 죄송해요 선생님. 한 네 개 정도 가져왔어요. <laughs> 헤어스프레이 진짜 필수. 완전 고정을 딱 해버려야 돼 머리는. 원래는 헤어 젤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했었는데 아, 뭔가 귀찮기도 하고 머리를 하고 연습을 해봤는데 굳이 젤까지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제가 볼로 나가는데 볼을 머리에 이렇게 굴려야 돼요. 굴려야 되는데 젤 때문에 혹시 끈적여가지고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스프레이 정도로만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거 챙겨야 되고요. 제가 대회 때 쓸 볼입니다. 볼 펌프, 볼에 바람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컨실러, 파운데이션, 퍼프, 아이라이너 세 개 챙길 거예요. 이거는 네이비 색깔인데 에뛰드하우스, 그리고 이것도 이건 파란색이거든요. 약간 아쿠아 블루 같은 색깔이거든요. 두 개 다 에뛰드하우스 거고 이거는 검은 색깔 액체로 된 건데 더 페이스샵 거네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속눈썹을, 섀도우, 펄, 브러쉬가 에뛰드하우스 쉐딩, 립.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아였어요. 영상에서 언니 립 뭐 써요? 물어보는데 더샘 샘물 젤리 캔디 틴트 공육 레드 망고입니다. 파우더, 이거는 네일 파츠인데요. 이거 눈에 붙일 거예요. 눈 밑에다가. 클렌징 티슈도 챙겨야죠. 짐은 이 정도만 싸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구만. 게스트가 아, 배고파.
이래놓고 또 이따가 어? 한두 입 먹고 아, 배부르다 이러면 죽여버린다.
아야, 한 달도, 한 달도 아니다.
두세이.
서브웨이 맛있겠다.
이래놓고 서브웨이 십오 센티미터도 못 먹을 거면서.
나 그거 정도 못 먹어. 맞네. 여기 건넜으면 안 됐네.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였어?
어, 들어가야 되네.
오케이.
우리는 이렇게 가면 되겠네. 이것이 가봅시다. 이거 그건데? 이거 치어리딩 매트.
어, 그럼 여기서 문 풀어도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이거 스턴트 매트인데.
아, 따로 개인 레슨 들으신 거예요?
네. 시간이 안 맞아서.
아, 진짜 그러셨구나. 뭘 몰랐어요. 맞아요.
폴 에이 삼 번 최어진.
너 손 나와도 돼?
님.